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설날입니다. 활기차게 빨리 끝내드릴게요. 자, 날짜 확인부터 할게요. 짜잔. Sunday, February eleventh, eleventh, twenty twenty-four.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오늘 배울 구동사는요, close up입니다. close up. 자, 가까워지고 닫는 것을 끝까지 가는 거니까 이게 가까워지다 이런 뜻도 있는데, 자, 여러분 닫힌 다음에 닫는 거를 끝까지 up하면 뭐라 해서 끝까지 가는 느낌, 완전히 닫는 느낌이라고 그랬죠. 자, 완전히 닫는 어떤 느낌이 있냐? 이렇게 아물다라는 말도 들린다는 거죠. 자, 어떤 상처가 났는데 그게 쫙 닫혀서 완전히 닫혀버려야지 이게 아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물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게 가까워지다 이런 뜻도 있고 모으다, 모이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좁아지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오늘은 아물다. 자, 상처가 났을 때 그게 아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찢어진 부분이 메꿔져서 이제 완전히 왔다 갔다 못하게 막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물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ose up. 완전히 닫은 걸 up 이래서 완전히 꽉 닫아버리는 느낌, 그 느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아물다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이제 시적인 표현으로, 시적인 표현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아무튼 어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 상처는 어 다행히 그 상처는 빨리 아물었어. 그 상처는 빨리 아물었어. 여기서 그 상처는 진짜로 다친 상처일 수도 있지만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고 어찌됐든 그 느낌을 그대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다행히도 이런 얘기할 때 fortunately, fortunately, fortunately 우리가 아는 fortune 있죠, fortune, fortune 거기다가 nately 그래서 fortunately 이렇게 하면 됩니다. Fortunately 네, 스펠링을 네. Fortunately 뭐라 그랬어요? 다행히 그 상처는 아물었다. 아물었다. 그 상처, 여러분들 상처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wound라고 해요. wound. W O U N D. 그래서 the wound 하면 그 상처, the wound예요. 그 상처는 아물었다. 자, 과거니까 closed up. 빠르게. 동작이 빠른 거는 fast입니다. fast. 근데 이제 시간이 빠른 거는 quickly, quickly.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차이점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좀 알아야 되는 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fortunately, fortunately 이게 어, 다행히도, 다행히도. 어, 반대로 앞에다 un을 붙이면 un을 붙이면 unfortunately 이러면 이제 불행하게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un을 붙이면 unfortunately 하면 불행하게도 이건데 fortunately 하면 이거는 어, 다행히도 이런 느낌이에요. Fortunately 다행히도 the wound, the wound 그 상처, 다 상처는 closed up 아물었습니다. Closed up quickly, quickly. 자, 빠르게, 빠르게, quickly. 자, 다시 한번 빠르게는 동작으로 빠른 거는 fast고요. 시간이 빨리 갈 때는 quickly, quickly 쓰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한번 해볼게요. Fortunately, the wound closed up quickly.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상처가 아물었다는 얘기할 때 이제 close up을 쓴다는 거. 딱 닫혀서 딱 메, 메꿔지는 거예요. 그 상처가. 그 느낌을 생각하시면 완전히 기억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날인데도 이렇게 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변함없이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